반갑습니다. 유튜브 손기사입니다. 예, 오늘은 말이죠. 예, 드디어 스테빠를 봅니다. 제가 덤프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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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밀려 들어올 겁니다. 아마 뭐 벌써 한 대 들어왔죠. 지금 한 대가. 지금 벌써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시간이 보자. 이제 뭐 6시 반 정도 됐는데 하면 벌써 들어와가 지금 하고 있네 또. 예, 두 대나 왔습니다. 오늘 뭐 스테빠 보면 덤프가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막 들어온다는데 제가 오늘 잘 해낼 수 있을지 참 그게 고민입니다. 아이고, 이 덤프들은 또 이제 한번 들어올 때 막 줄줄이 막 비엔나 소세지 맨키로 막 쫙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막 버떡버떡 버떡버떡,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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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이제 시작해 볼까요? 와, 최악이다, 씨. 최악이다, 와, 씨. 아, 이렇게 보고 가자, 뭐야, 말이고. 아니, 한쪽 붙고, 예? 그것도 반대쪽 한쪽 붙고, 이래 하라 카이. 씨, 한쪽으로 뭐, 쉐리만 다 붙고, 뭐. 왜 하는 말이고, 이거.
에이씨, 이러면 일이 많지. 이렇게 신호가 안 맞아가 되겠나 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 일이 엄청 많아집니다 진짜. 자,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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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아, 씨, 근데 와, 이게 또 평탄화 작업을 잘 해줘야 됩니다. 이게 덤프 같은 경우는 이 평탄화가 잘 안 돼 있으면 들다가 덤프 이제 적재하면 들다가 이제 막 차가 옆으로 휘거나 이렇게 막, 예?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덤프 부을 때는 자리를, 그죠? 좀 평평하게, 예? 이렇게 만들어줘야 좀 해먹죠. 그래도 뭐 큰 장비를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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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일로. 그래, 어디로 가노? 어어어어, 사장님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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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됐습니다. 자, 이렇게 스테빠를 다 보고, 예, 마무리를 쭉 지었습니다. 예, 보시면 확실히 틀리죠? 땅이 지금 많이 밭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지금 나라씨도 잘 됐고, 예, 이렇게 이제 논밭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깔끔해, 깔끔해.